안녕하세요. 해맑은 방송의 해신당입니다. 여러분 월요일 이렇게 즐겁게 시작하자고요. 제가 오늘 좀 복고 스타일 어떻습니까? 날라리 같나요? 여러분들한테 좀 이쁘게 보이려고요. 복고 스타일로 월요일 좀 즐겁게 시작하시라고요. 가을이라고 칙칙하지 말고 가을이라고 우울하지 말고 월요일이니까 뭔가 좀 이렇게 복고적인 매력이 솟진 않나요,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오늘 매력이 뿜뿜 풍기는 하루가 될 겁니다. 해신당을 보면서 즐겁게 시작하신다면 이렇게 월요일 아침부터 혹은 이른 새벽부터 본인만의 매력이 넘치는 일주일을 시작해 보자고요. 쥐띠 여러분, 오늘은 두 가지의 행운이 나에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뭘 선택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두 개 다 내가 충분히 가지십시오. 충분히 가지십시오. 오늘 내가 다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그런 행운이고요. 내가 가질 수 있는 행운입니다. 그러니 선택을 하려고 하시지 마시고 가지려고 하지 마시고 그걸 꼭 쥘 수 있는 하루 되십시오. 소띠 여러분, 오늘은 내 흐름새가 무척 바쁩니다. 원체나 바쁘지만 오늘은 더 바쁩니다. 너무 꼼꼼하게 짚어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꼼꼼하게 짚어가서 속도가 늦어진다면 그것 또한 다 내일이 될 거예요. 그냥 넘어가도 되는 일은 그냥 넘어가십시오. 10번 찍을 필요 없고요. 9번 찍을 필요 없습니다. 정 마음이 불안하신다면 꼭 두 번만 찝어서 넘어가십시오. 오늘 할 일이 많고 내가 책임질 일이 많습니다. 범띠 여러분, 오늘은요 내가 무척 조심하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 월요일부터 재수없어 이렇게 얘기하시지 마시고 오늘 경범죄 문제가 되실 수 있어요. 신호등을 잘못 보시던 아니면 뭐 신호 위반을 하시던 뭐 이런, 그러니까 관재수가 경범죄로 일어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내 스스로가 좀 조심하시면 돼요. 다른 흐름새들은 다 좋아 보이나 오늘 약간의 그런 사소한 돈 나갈 일이 있으니까요. 잊지 마시고 나라에게, 이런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요. 어쨌건 나라에 사소한 돈 주지 말자고요. 그럴 필요 없으니까요. 내 스스로가 조심하시자고요. 토끼띠 여러분, 오늘 하나, 둘, 셋, 넷 잘 짚어오셔야 됩니다. 꼭 짚으셔야 됩니다. 하나가 뭐고 둘이 뭐고 셋이 뭔지 꼭 짚어가셔야 내 하는 일이 순조롭고요. 내가 하는 일이 편해집니다. 그러니 잊지 마시고요. 꼭 순서 잘 지켜 하나, 둘, 셋, 넷 잘 짚어 가시자고요. 용띠 여러분, 오늘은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게 아니라 내가 내 발등을 찍을 수 있는 날입니다. 내가 너무 내 자신의 자신이 넘치셔서요. 그러니 오늘은 내 자신감을 너무 믿고 움직이지 마시자고요. 내가 내 발등 찍으시지 마시고 그냥 좀 내 자신을 너무 믿으시면 안 돼요. 오늘은 그거 잊지 마십시오. 내가 내 자신의 발등을 찍을 수 있다는 걸 말이죠. 뱀띠 여러분, 오늘 자, 월요일 시작입니다. 제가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실래요? 이게요, 좀 웃기긴 한데요. 자, 주문을 외워보겠습니다. 하쿠나 마타타. 자, 오늘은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뜻대로 다 이루어질 거라는 거죠. 자, 무언가 뜻하셔야 돼요. 원하셔야 돼요. 단, 남을 해하는 걸 원하시면 안 되고요. 남한테 무언가를 뺏는 걸 원하시면 안 돼요. 내 스스로를 위해 아침부터 주문 외워보자고요. 이 주문이 오늘 하루뿐만이 아니라 일주일 내내 그 효과가 갈 거니까요. 말띠 여러분, 오늘은 내 자신을 무척이나 믿으셔야 됩니다. 자, 용띠 여러분들과 반대의 운이죠. 오늘 내 자신감으로 내 마음에, 아니 내 스스로의 믿음으로 움직이셔야 됩니다. 요새 너무 약해지셔서요. 내 마음의 움직임 혹은 내 마음을 믿지 못하는 게 말띠 여러분이에요. 근데 오늘은 강력하게 믿으십시오. 내 마음이, 내 몸이 이끄는 대로, 시키는 대로 말이죠. 그게 답이 되고 나에게 큰 행운을 가져다 줄 거니까요. 양띠 여러분, 오늘 특히 사업하시는 여러분이라면 오늘 나한테 좋은 협력자를 만나실 수 있어요. 오늘 월요일이니 새로운 희망을 좀 가져보고 움직이자고요. 분명히 나한테 좋은 협력자 혹은 조력자가 나타날 수 있으니까요. 원숭이띠 여러분, 오늘 좀 보이시나요? 해신당의 흐름이 바삐바삐 흘러가는 거. 원숭이띠 여러분, 오늘 흐름이 바쁩니다. 내가 할 것도 많고 해야 할 것도 많습니다. 책임져야 할 것도 많습니다. 다 책임지십시오. 다 해내십시오. 그게 나에게 올해가 아니라 내년을 빛낼 수 있는 밑거름이 될 거니까요. 오늘 그런 흐름들이 나의 밑바탕이 되어 줄 거니까요. 닭띠 여러분, 힘들다고 하지 마세요. 자, 이거는 또 뱀띠 여러분들하고 반대의 의미겠죠. 자, 내가 잘 될 거야가 아니라 내가 힘들다가 오늘 아침 제일 먼저 나오시는 말이 그 말일 거예요. 근데 그 말대로 하시다 보면 분명히 나는 힘들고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똑같이 뱀띠 여러분들과 똑같습니다. 하쿠나 마타타 아닙니다. 난 잘 될 수 있어. 나는 훌륭해질 수 있어. 한번 해보시자고요. 그 흐름세대로 조금은 늦춰가겠지만 어쨌건 그 흐름대로 갈 거니까 말이죠. 개띠 여러분, 오늘은 정말 이렇게 말씀드려서 죄송하지만 모든 오해와 모든 다툼의 시작이 나로 인해서 생길 겁니다.
꼭 내가 끼어들지 않더라도 내가 그 자리에 낄 거고요. 내가 그 말 사이에 낄 겁니다. 자, 해신당이 말합니다. 너무 깊이 파고들지 마십시오. 너무 알려고도 하지 마십시오. 그냥 들었다면, 내가 직접 들은 게 아니라면 그냥 흘려보내십시오. 계속 계속 파고드시면요, 인간관계에 있어서 계속 어려움만 생기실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차분차분 넘어가시고 그냥 들려서 흘리시자고요. 돼지띠 여러분, 오늘은요 조금 신나겠죠? 뭔가 보탬이 되는 하루고요. 나에게 이익이 요만큼 돌아오는 하루예요. 자, 큰 이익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내가 걸을 힘이 없다면 걸을 수 있을 만큼의 힘만 생기실 겁니다. 그래도 어딥니까? 하나도 없는 것보단 낫지 않을까요? 오늘 그 힘을 바탕으로 이번 주 꿋꿋이 일어나십시오. 월요일이 지나고 화요일이 지나고 수요일이 지나면 점점점 돼지띠들의 기운이 상승할 거니까요. 자, 월요일 여러분 이렇게 저렇게 해신당은 바삐바삐 흘러왔습니다. 자, 복고가 어쩌고 기분이 어떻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게 되게 어렵거든요, 여러분. 오프닝 멘트를 본인들한테 어떻게 해드려야 될지, 내 말 한마디에 힘을 가지시고 있는데 나는 우울해 보이면 안 되는데, 나는 힘들어 보이면 안 되는데, 막 이런 부담감들이 되게 많거든요. 어쨌건 언제나 똑같습니다. 해신당과 추가로요, 해동TV를 촬영하고 계신 모든, 해동TV를 촬영하신 모든 PD님들은 항상 여러분들을 걱정합니다. 여러분들의 댓글 한마디가 걱정이 되고요. 고민이 됩니다. 저를 보시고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해신당도 이렇게 꿋꿋이 살고 있으니 나 또한 꿋꿋이 살 수 있지라고 말이죠. 자, 월요일 이렇게 해신당은 또 여러분들에게 위로 아닌 위로를 드렸습니다. 힘내시자고요. 일주일 열심히 시작하시자고요. 좋아요와 구독 꼭 잊지 마시고요.